여러분 반갑습니다. 김강입니다. 방금 저는 북한 고위 소식통으로부터 매우 중요한 급보를 받았습니다. 박상학 대표가 지난 삼십일 일 살포한 대북전단이 북한의 평안남도 양덕온천 일대에 쫙 뿌려져 가지고 이게 난리가 났다는 이런 소식입니다. 너무도 가슴이 아주 후련한 기쁜 소식입니다. 먼저 이 희소식을 알려준 고위 소식통의 목소리를 직접 육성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양덕지구에 쫙 뿌려졌대요. 산, 산마다. 그래서 거기 가면 화전민이 가득한데 걔들이 그걸 다 주웠다는 거야. 그걸 다 보고 온 산마다 그래서 쫙 그래서. 근데 비닐이 이렇게 두껍대요. 턱을 위에다 다 씌워서 그 얼마나 뚜뚜하고 줘요. 그러니까 아, 남조선 그 비닐이 정말 좋구나 하고 아, 저희끼리 양덕지구에 그 저 뭐냐 그 평남도 있잖아요. 평남도에서 그 쌀이 없으니까 또 이거 농사지도 다 거기 양덕산에 올라간다는데요. 아, 근데 거기 쫙 뿌려졌으니까 그 완전히 반응이 어떻겠어. 그거.
고위 소식통의 전언을 좀 정리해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일단 박상학 대표가 전단지를 뿌린 것이 삼십일 일이고 그 다음날 유월 일일 평안남도 양덕 온천가 그 일대에 남한에서 보낸 삐라가 북한이 새로 지은 양덕 온천 문화휴양지 아시죠? 그 전역 그리고 주변 산가들의 전면 살포되었다는 것입니다. 현지 주민들이 말로는 이 생세 처음으로 이렇게 많은 대북 전단지가 뿌려진 것을 목격하고 무슨 변이 일어났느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사람들 웅성웅성대면서 난리도 난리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죠. 목격자들은 비행기로 북한이 노동신문 호외보를 뿌릴 때가 있는데 이때는 양덕은 산골군이라 비행기가 그냥 지나갔는데 남조선 삐라가 이렇게 정확하게 양덕 사람들이 집 앞에까지 뿌려주었으니 하도 신기해서 눈이 뒤집혀지지 않은 그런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집 앞에까지 뿌려온 이 삐라를 다들 주워보았고 거기다가 이 풍선 말이죠. 이게 비닐이 하도 질기고 크고 든든해서 이걸 보고 아주 감탄하면서 소토지 농사에 또 가정에서 쓰려고 몰래 건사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아, 지금 양덕에는 말이죠. 외지에서 온 북한 사람들로 바글바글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작년 십이월에 김정은이 가서 양덕 온천 문화휴양지라고 이제 커팅을 했죠. 개장했는데 그 이 단계 공사를 지금 하느라고 각 도 그리고 뭐 군인들 돌격대들이 들이닥쳐가지고 온천 주변 아래로 다닥다닥 숙소가 붙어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양덕군의 상들은 소토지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좋은 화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뭐 그냥 삼삼오오 많은 지역에서 주민들이 모여가지고 화전을 읽어가지고 소토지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고 합니다. 자, 그야말로 양덕은 지금 사람 천지라고 하는 바로 그런 상황에서 이 양덕 일대에 무려 오십만 장의 전단지가 확 뿌려졌으니까 김정은과 김여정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김정은과 김여정 불에 댄 소가 됐을 것은 뻔한 것이고 주민들은 또 얼마나 희한하고 놀라웠겠습니까? 거기에다가 풍선 안에다가 넣어서 날려보낸 일 달러짜리가 여기저기에 이게 막 보이니까 이걸 준 주민들은 정말 꿈만 같은 일이 생각나고 그렇게 좋아들 했다고 합니다. 자, 한 달러를 준 북한 주민들, 그걸 가지고 뭘 살 수 있을까요? 아마 우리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아마 천백 원쯤 정도 되겠죠. 북한하고 비율이 일 대 구가 됩니다. 그러니 일 달러를 준 사람은 북한 돈 만 원을 얻은 셈입니다. 쌀 이 킬로그램 정도 살 수 있죠. 뭐 쌀은 쌀이고 이 달러, 일 달러 이거 딱 주었으니까 아, 나도 애화가 생겨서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한편 민가와 또 그 주변의 산가들에 널린 이 삐라를 수거하느라고 주변 군부대, 보위부, 안전원 그리고 장학교 학생들을 긴급 출동하였는데 글쎄 다들 삐라를 줍는 것보다는 그 달러를 찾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고. 아, 정말 희한한 일이 벌어졌네요. 더욱이 후련한 소식은 양덕 삐라 사건이 터지고 나서 양덕에 온 그 많은 사람들이 야, 이 희한한 소식 내 혼자 알기에는 너무나 다 아까우니까 바로 휴대폰과 이 전화를 통해서 자기 고향의 친지 뭐 여러 지인들에게 일파만파로 이 소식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에 당황망주한 북한은 전단 살포 소식, 특히 삐라 내용이 북한 주민들에게 알려지는 것, 이거에 대해서 겁을 집어먹고 이걸 막기 위해서 일단 양덕 일대 그 휴대폰 통화 완전히 먹통으로 만들어 놓고 시전화 통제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미 소문은 퍼져 나갈 대로 퍼진 뒤라 행차 후 나발이 될 수밖에 없었고요. 삐라 내용과 소식은 날개 돋친 말이 돼서 지금도 북한 방방곡곡으로 급속히 전파되고 있어가지고 중앙당과 보위부는 초비상에 들어갔다고 하는 정말 후련한 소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대북전단이 나라가 터진 곳, 이 양덕이 북한이 어디에 있으며 이 전단을 날린 곳에서 이 얼마나 떨어진 곳에 가서 터졌는지 전단지 비행 경로를 지도상에서 함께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한반도 지도상에 표시한 지난 삼십일 일 대북 풍선이 날아간 비행 경로입니다. 여기가 박상학 대표가 삐라 오십만 장을 풍선에 날려 보낸 김포시 월곶면 송동리고, 바로 여기가 삐라가 가 터진 평안북도 양덕 온천 문화휴양지 일대입니다. 여기 함흥에서부터 양덕마 멀지는 않습니다. 그 평양에서도 가깝고요. 어, 신의주가 여기에 있으니까 뭐 비슷한 거리에 아마 있고, 이거 아마 북한이 중심 위치가 되죠. 여기서부터 이제 전단지 소식이 각 곳으로 <laughs> 퍼져나갔으니 김정은과 김여정 죽을 맛이었을 겁니다. 이 경로가 백육십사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우리 한반도는 주로 사계절 쪽에서부터 동쪽으로 부는 이런 편서풍이 늘상 불어 있습니다. 대기권을 보면 상중하라고 하는 세 층으로 바람들이 방향이 서로 다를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편서풍과 함께 오, 유월 이때는요, 북동풍 그리고 북쪽으로 올라가는 이런 바람들이 아주 기습적으로 불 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직진거리라고 하면 백육십사 킬로미터 아니면 뭐 일자로 돌아가서 갈 수도 있고요. 또 북동쪽으로 갔다가 여기 갔을 수도 있고, 뭐 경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직진으로 갔다면 백육십사 킬로미터를 대북풍선이 간 상공으로 가로질러 가서 정말 변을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이런 대북풍선들은 순전히 바람의 힘에 의해서 날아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이 바람, 바람의 방향, 즉 풍향에 대해서 제가 좀 조사해 보았습니다. 요즘 절기에는 바로 이렇게 북한으로 올라가는 바람, 참 귀하게 불 때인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에 있는 풍향을 확인하는 앱이 있습니다. 윈디라고 하는 거인데요. 윈디에서 제가 지난 삼십일 일에 불었던 바람과 같은 풍향을 가진 내일 모레 있게 될 바람의 흐름을 함께 캡처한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반도에는 원래는 이 편서풍인데 여기에 있는 바람의 흐름을 보십시오. 이렇게 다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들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람의 방향은 뭐 바다도 그러겠지만 육지에서도 같은 방향을 부는데 비교적 이 바람이 북쪽으로 바로 올라가는 이런 모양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바람이 적기인 때에 맞춰서 북한 주민들이 보고 눈이 확 뒤집힐 내용의 전단지 이 오십만 장씩이나 양덕에다가 뿌렸으니 정말 이 소식에 저는 가슴이 마냥 벅차기만 합니다. 자, 이렇게 대북전단, 이것은 북한에게 있어서, 즉 김정은과 김여정에게 있어서 최대의 아킬레스건입니다. 그리고 대북전단은 북한 주민들에게 어둠을 밝혀주는 등불입니다. 또한 대북전단은 남한에 먼저 온 북한 주민이 자기 형제들에게 보내는 희망의 메시지이고 사랑인 것입니다. 대북전단이 김정은과 백두혈통의 무거운 비수이기 때문에 어제는 김여정까지 나서서 대북전단 뿌리지 말라라고 이렇게 난리를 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것은 북한에게 있어서 분명한 정책적 지렛대가 아니겠습니까? 지렛대. 현재 우리가 북한이 우리에 대해서 도발을 걸고 정말 온당치 못하게 놀 때 그것을 자제시키고 억제할 수 있는 그런 정책적인 지렛대가 도대체 대북 풍선 말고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러면 이런 정책적 지렛대를 뭐 어떤 정보기관이나 뭐 국방부, 국가기관, 이런 정보기관이나 특수한 기관들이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탈북자들이 정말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이걸 만들었는데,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김정은을 다부릴 그런 대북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되지 않을까요? 김정은과 그 떨거지들이 무고한 사람들을 벌거지처럼 죽이고 가두고 마사처럼 부리는 그 백정질 그만둘 때까지 탈북자들은 대북전단을 계속 더욱 더 많이 태풍처럼 북한에 날려보내야 합니다. 전단지를 뿌리면 북한이 도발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피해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밤낮 해대는 그 낡은 곡조의 국민 타령, 이것을 움조리고 있는 정치 간상배들, 김여정이 담화문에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그 하명대로 대북전단 살포를 가로막는 법을 만든다, 전단지를 날리는 탈북자들을 매도하는 만해사냥을 한다 하면서 이렇게 난리를 피우고 있으니 정말 이건 정말이죠. 대한민국 정부, 우리 정치권이 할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예.
오늘 북한 고위소식통이 보내온 정말 몇 달 먹은 채기가 싹 내리는 이런 시원한 급보를 전해드리면서 저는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그 누가 어떤 법을 가지고 또 어떤 세력으로서 탈북자들의 북한 민주화 활동, 북한 주민들의 알 권리를 신장시키기 위한 이런 정의로운 활동을 가로막아 나선다면 저희 탈북자들은 모두가 육탄이 돼서 너 죽고 나 죽고 이런 정신으로 끝까지 북한이 우리 형제들을 구원하기 위한 북한 민주화 투쟁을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 고조시켜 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시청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